안녕하세요, 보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인크래프트 티엔티 Tag라는 맵을 해볼 건데요. 힐리님, 페로님이랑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힐리님, 페로님.
안녕하세요, 보스님.
안녕하세요.
자, 티엔티 Tag인데 이번 맵 역시 스카이게임즈라는 팀에서 만드셨어요.
거기 진짜 이것저것 많이 만드네.
오, 그럼 맵 퀄리티는 보장되어 있는 건가?
그럼요. 에, 뭐라고요, 페로님?
퀄리티도 엄청나고.
네, 퀄리티가 엄청나요. 티엔티 Tag. 이게 뭐냐면 티엔티 돌리기라는 게임이에요. 티엔티 Tag가.
아, 그러니까
뭐, 네?
그 술래잡기
예, 술래잡기라는 거예요. 티엔티 Tag라고 규칙을 설명해 드릴게요.
아,
여기서 게임을 시작하면 무작위로 티엔티 Tag라는 직업이 돼요. Tagger. Tagger라는 직업이 돼요. 이 사람이 티엔티를 옮기는 거예요. 이렇게 다른 사람한테.
어.
그래서 이 사람 우리 러너라고 우리는 뛰어다녀야 돼.
남을 터치하면은 그 사람만.
예. 그 티엔티 막대기가 있어요. 그, 그 막대기로 남을 터치하면 그 터치한 사람한테 티엔티가 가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시간까지 살아남는, 그러니까 티엔티 시간까지 버텨가지고 자기가 티엔티가 돼가지고 시간까지 만약에 또 다, 다른 사람한테 못 넘기면 자기가 죽어요.
아, 그 수건, 수건 돌리기 같은 건가 보네.
아, 술래잡기요.
맞아, 맞아.
수건 돌리기랑 약간 규칙이 다르잖아, 그치?
아, 그런가?
아.
<laughs>
자, 여기
술래잡기 그냥 술래잡기.
아,
술래잡기요. 자, 웹사이트, 웹사이트 엠씨피디엘, whole team, 팀, 이, 이 팀이 만드셨어요.
오, 겁나 많아.
트위터. 그러니까,
와,
빌, 빌더만 반 이상인 것 같아.
그러니까 크레딧 정보, info 정보. 여기도 있어.
빌더가 반 정도 하네.
How to be tagger. 아까 아까 제가 설명한 규칙이에요.
이야, 엄청 많다.
이게 main game rules 규칙. Every
사십오 초.
사십오 초 동안 게임이 진행된대요. 맞죠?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에요.
네.
터지기까지 사십오 초예요.
아, 그래요? 그게 사십오 초잖아요, 게임이. 그거 아닌가?
흠흠.
아, 그런가?
그쵸. 티엔티 사십오 초 안에 전달해야 되니까.
그러네.
음, How to be runner. 그냥 피해 다니면 돼요. 아, 그래요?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Click to play. 티엔티 Tag. 오, 누구야, 누구야?
태그.
어, 누가, 누구야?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뭐야, 이게.
어, 도망가, 일단 도망가.
뭐, 어?
누가 술래야?
테러님이요.
오, 뭐야? 왜 안 죽여?
뭐지?
프로님?
뭐야? 왜 혼을 다 팔아먹으셨어?
이걸 노렸다!
어? 아니, 폰,
안 돼!
<laughs>
아, 여기서 페이크를, 아!
아, 나이스!
감히 핸드폰이 컴퓨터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아! 어디 갔어? 내 나의
십오 초 남았어,
도망쳐!
목표는, 내 목표는 테러니가
십오 초 남았어, 십오 초 남았어요.
도망쳐!
아니지! 제발! 한 대만! 그치!
올라오지 마.
어.
멈춰.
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자, 힐리님 킬 한번 해주세요.
네?
킬 한번 쳐주세요. 킬.
저 어차피 죽어가지고 방전으로 관전하러 갈게요.
네, 관전하러 오세요.
난, 난 태그되지 않았어.
<laughs> 오.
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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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케이, 십오 초 남았어요.
와, 십오 초 남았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십 초. <laughs>
아, 아, 죽었어.
오케이!
와, 보트비.
오케이! 내가 승리!
아, 이거 어떻게 이겨.
보트.
와.
조작이, 조작이 쉽지가 않은데.
<laughs> 자, 두 번, 어.
다 한번 죽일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어떻게 이겨.
뭐야, 인벤트 뭐야? 아이템 벗어.
너 뭐, 나 아이템 있어? 없는데?
응. 쓰고 있어.
나 없다고 했는데?
인벤, 아니 그 장비 봐봐, 장비.
없어.
얘 아무것도 없는데?
나 아무것도 없어.
어?
얘 아무것도 없어.
나, 나만 타, 나만 환각인가?
어.
응.
자, 두 번째 판 갈게요. 네.
오, 보트다.
<laughs> 바로 넘겨주기!
<laughs>
바로 넘겨버리기!
이거 escape 한번 쳐봐도 돼요?
안 돼요. 아, 아, 쳐보세요.
쳐보세요.
일단 나중에.
아, 네. 나 내 뒤에 뭐가 쫓아. 뭐야, 왜 막상 뒤에.
오! 어, 어, 걸렸다, 걸, 아, 걸렸다, 걸렸다!
<laughs>
오, 뭐야, 나 안 노리는데?
아, 페로, 페로 너무 무서워.
나 안 노리는데? 자, 페라가, 페라가 못 오는 곳으로 도망갈게요.
뭐야, 내.
십 초 남았어요.
어, 십오 초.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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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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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려줘, 살려줘, 아!
야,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어!
오!
와.
이걸 어떻게 죽어?
오!
와.
우와! 와, 엄청난 타이밍이다.
와, 뭔 일이 있었던 오, 에이, 미, 미, 미.
아니, 아니, 돌, 돌기도 전에 죽었어, 이거. 아니, 저, 씨.
아! 아! 여기, 거기 기다려. 여기 딱 기다려. 내가 너, 마, 내가 등 뒤에서 팍 하고 후려칠 거야.
아!
아,
아! 아! 아!
아, 머리 떴어.
그렇다!
아, 아, 제발. 아, 아, 그치.
어, 엄청 치열하다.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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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십오 초.
아!
아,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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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겼어.
<laughs> 이상한 소리 나는데?
아, 아, 어.
안 돼!
아, 그렇지.
아!
헤헤.
다 킬 치세요. 킬 한번 치세요. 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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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재밌다, 그지?
아, 겨우 이겼네.
재밌다, 재밌다, 그지?
아.
자, 바로 세 번째 판 갈게요. 예!
어?
누구야? 페로, 또 페로야?
아, 페로 또 지금 죽었는데? 자고 있는데?
또 그 수법이잖아, 딱 봐도.
아니야, 내가 지금 바로 앞에 있는데 안 때리고 있어요. 와이!
<laughs> 딱 봐도 그 수법인데.
<laughs> 여기 새벽에 있어야지.
페로님.
모르겠지, 여기.
어디 있지? 바로 사라졌어.
<laughs> 여기 또 모르겠지.
어디 있지?
아! 아, 잠깐만!
나이스!
<laughs> 나이또, 나이또.
어, 잠깐만! 어떻게 한 거야? 분명히 완벽하게 숨었다 생각했는데.
사실 안 보이는 척하면서 도망갔지.
아, 잠깐, 보트는 어디 갔어 또? 어? 야, 십 초다. 어쩔 수 없이 페로를 쳐야겠구만. 아!
이름표.
어, 잠깐만. 어!
나이스!
와! 관전하러 가볼까? 우리 페로 여기 있고. <laughs>
정적.
이것이 고수의 싸움.
조용하군. 조용하군. 십오 초 남았다.
<laughs> 어, 어!
녀석.
이것이 고수의 싸움인가?
안 돼! 안 돼!
안 돼! 페로야 힘내! 아,
아, 그.
와.
아,
너무 조작이 힘들다.
<laughs>
아, 너무 재밌다. <laughs> 너무 재밌다, 나 근데 진짜? <laughs>
아, 진짜 숨 막히는 결투다.
진짜로 너무 재밌다.
관전하는데. <laughs>
보세요.
여보세요.
네, 네 번째 판 바로 갈게요.
보세요.
예, 네 번째 바로 갈게요.
보세요.
어?
유스. 어, 됐다. 왜 잠깐만, 페로 걷는 거 봐봐. <laughs> 아, 방금, 방금 페로 이쪽 그러는데?
왜? 어?
뭐야, 얘. 앞, 얘 페로, 앞, 페로님 앞으로만 가는데요? 우리 작전 한 대 쳐달라는 건가? 그럼 사양 않고.
오호호호호.
보트 일로 와봐요.
<laughs> 싫어.
아이, 페로님 아예 멈췄어, 이번엔.
몸승이 딱 봐도 그 작전이야. 자꾸 걸리지 말라고.
아니, 아니야. 구석에, 뭐야, 어, 어, 어디가, 구석에 박혀있다니까, 이번엔?
아니, 딱 봐도 그 작전이잖아.
어, 움직인다.
답답하다, 제이야.
<laughs> 이게 뭐야.
아!
뭐야, 대...
나구만. 페로님 방금 뭐였어요? 아, 말하는.
아!
이것이 기아맵이다.
그 티엔티, 야, 태거한테는 조금,
예?
그 태거한테는 그 신속 같은 거 줬으면 좋겠다, 그지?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신속을 주면 너무 사기가.
아, 들켰다! 내 위치를 들키다니.
<laughs>
우와, 우요, 우요, 우요,
아!
신속을 주면 너무 사기가 돼서 안 돼요.
아!
아!
있어. 아! 감히 나한테 티엔티를 줘? 아, 잠깐, 또 실수했다! 여기가 어디죠?
방금, 방금, 방금 맞는 소리. 아! 방금 맞는 소리.
아! 여기가 어디죠?
이겼다. 이겼다. 한 번 더 할래요? 어떻게 할래요? 한 판 더 할래요?
아,
어떻게 할래요? 페로님 한 번 더 할래요?
예.
아,
예.
막판, 막판.
막판, 막판.
렛츠 플레이.
페로님.
어이, 어이.
페로님 또, 페로님 또 그거 또 뭐야, 승리해줘야죠.
보트님이.
승리 한번 시켜주셔야죠.
<laughs>
아, 잘 될지 모르겠는데.
왜, 왜 내 뒤에 보트님이 따라오는 거지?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여기서 이상한 소리가 난다.
어, 나 큰일 났다. 나 죽겠다. 나 죽겠다. 큰일 났다.
<laughs> 어이, 아! 어! 어!
뭔 소리야?
제발! 제발!
라라라라라라라. 안 돼!
오케이! 예.
아!
어! 드디어 쓰러졌구만.
아, 힐리한테 죽었어.
<laughs> 드디어 때려, 일바 따라 죽여버렸어.
어, 렉 걸리는 거 봐.
<laughs>
미쳤다.
아. 어, 계속 뭔가 따라온다. 어, 의심!
에에에에에.
안 보이겠지? 어, 깜짝이야! <laughs>
야!
아! 어, 어, 뭐야, 왜 블록이 왜 부서져, 이거? 아!
나이스!
야, 페러, 페러 한번 만들어줘야지, 우승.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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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삼, 이, 일. 예!
아유, 일부러 죽은 거야?
예.
하하하하하.
<laughs>
<laughs> 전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전혀 아닌 것 같은데?
일부러, <laughs> 아니야, 일부러 죽었어.
전혀 아닌 것 같은데?
전혀 아닌 것 같은데?
전혀 아닌 것 같은데? 야, 클러치 할게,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laughs> 저 누구야?
예.
저 뭐야, 힐리 뭐야?
예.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보트
빌리!
해라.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 녀석, 이 녀석 도는 속도가 아주 빨라.
어, 어딨어요, 페로님?
어?
다 죽어라!
어? 페론이 어디 갔어?
어? 페로님 날아가셨는데?
어? 페론아! 어, 페론 어디 갔어?
뭐지?
아니, 아이고, 아니, 아이고, 잠시만, 뭐야? 어? 페론
있는데?
뭐 된 거야? 응? 뭐 된 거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여보세요? 페론님? 어, 됐잖아. 여보세요?
낸
여보세요? 여보세요?
있었다.
어?
여보세요?
사실 리스폰 안 하고 있었다.
아니, 아 진짜.
아, 진짜, 어.
<laughs> 왜야, 무서웠잖아.